안녕하세요. 전망 좋은 집 윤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릴 집 서울 역세권에 있는 아파트를 한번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위치가 우리 강서구에 위치해 있는데요. 공항이랑 인접해 있고요. 일단은 역으로 말씀을 드리면 5호선의 방화역, 더블 역세권으로 9호선의 신방화역 인접해 있는 아파트입니다. 일단은 실입주금이 1억 5천으로 만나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내부를 보여드리기 전에 다시 한번 주변의 편리성을 말씀을 드리면 김포공항이 가깝기 때문에 마곡 발산도 인접해 있고요. 그리고 또 롯데몰이 또 인접해 있고 백화점도 인접해 있습니다. 병원도 인접해 있고요. 그래서 편리성을 두루두루 갖춘 아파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평수도 굉장히 잘 넓게 30평대로 잘 빠져서 이따가 저랑 같이 한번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집 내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현관 들어오시잖아요. 그럼 너무 넓어요. 공간이 딱, 그쵸? 이 정도 현관 사이즈면 우리 대략적으로 집이, 아, 오늘 집은 좀 넓겠구나 하는 짐작이 가시죠? 맞습니다. 넓습니다. 일단 여기 거실 보시기 전에 전실 먼저 설명을 드리면 이쪽 편에는 신발장 전실 거울 있고요. 신발장 양쪽으로 돼 있는 수납장 이렇게 돼 있고 요 가운데 뭔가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차키라든지 향수, 액세서리 같은 거 이런 거 갖다 놓으시면 너무 좋은 활용도가 있는 공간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딱 이제 들어갈 때 보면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안쪽으로 입구 쪽 들어가면은 이쪽이 아주 포인트 주는 느낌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이쪽 이제 일괄소등 버튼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 포인트 있으니까 이쪽에다가도 예쁜 뭐 이렇게 장 같은 거 이렇게 갖다 놓으셔도 딱 집에 들어올 때 화사하게 뭐 이렇게 포인트 같은 거 되실 것 같아요. 이제 우리 30평대 넓은 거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쪽이 이제 거실이에요. 거실인데 뭐 충분하게 소파 큰 거 다 들어가고요. 코너 소파 크게 들어가고 이쪽은 이제 아트 월 대형 TV까지 충분히 크게 들어가고 조명 너무 이쁘게 들어있죠. 고급스러운 타일에 이쁜 조명 양쪽에 두 개, 그리고 대형 TV 딱, 그리고 거실 코너 소파 쫙 두면 거실 완성입니다, 여러분. 너무 이쁘죠? 에어컨 여기 크게 들어가 있고요. 여기 거실 위에 보시면 이렇게 간접 조명이 너무 이쁘게 들어가게 보이실 거예요. 저희가 지금 요거 등을 켜질 않았네요. 요 등도 따로따로 움직여서 요 등도 켤 수 있는데 요 등도 지금 잠깐만요. 지금 이렇게 보이시죠? 굉장히 또 환하시죠? 그래서 요 조명 따로, 저 간접 조명 따로 이렇게 켜셔서 이쁘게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인테리어 너무 이쁘고 일단은 거실을 창 크게 나 있어서 전혀 답답함 없습니다. 그리고 이중창, 이중 샤시로 돼 있기 때문에 바깥에서 들려오는 소음 전혀 문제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넓은 거실 한번 보여드렸고 안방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안방입니다. 안방 12자 되고 들어가고 12자고요. 안방이. 그리고 안방에도 이 옵션으로 에어컨 들어가고 안방에 이중창 이렇게 돼 있네요. 그리고 여기 안방에 욕실이 두 개라 안방에도 욕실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안방 욕실 보시면 안방 욕실에 작게 나오지 않았어요. 샤워 공간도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작은 공간 아니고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 이렇게 옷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두 칸짜리가 있어요. 그래서 안방에 따로 붙박이장이라든지 그런 거는 필요 없으실 것 같아요. 그냥 큰 킨 침대 하나 누시고 이쪽에 화장대, 이쁜 화장대 딱 누시면 안방 완성. 자, 그럼 이제 우리 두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보실게요. 두 번째 방. 두 번째 방 지나칠 뻔했어요. <laughs> 두 번째 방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는 에어컨이 총 4대예요. 옵션으로 다 달려 있어요. 방마다 다 있어요. 여기 자녀방 해주셔도 충분한 사이즈 나와요. 자녀방, 두 번째 방 큰 방인 거죠. 지금 보시면 이렇게 방 이쪽에 보시면 침대, 뭐 책상 넣을 공간은 정말 충분해서 자녀방, 두 번째 방으로 쓰기 되게 좋으실 것 같고요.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그리고 여기는 이제 KCC 창 또 이중창 돼 있어서 외부에 있는 소음 정확하게 차단이 되고요. 조명 통일감 있게 너무 이쁜 조명으로 이렇게 LED 조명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방 한번 보러 가실게요. 세 번째 방. 현관 입구에서 쭉 들어오는 방이 바로 세 번째 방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에어컨은 방마다 옵션 들어가 있어서 세 번째 방에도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에어컨 옵션. 그리고 여기는 이쪽에 보시면 큰 다용도실 베란다가 있어요. 베란다가 커요. 네, 그래서 이쪽에 이제 세탁실로 이용하시면 너무 좋죠. 그래서 이게 세탁실로 이용하시기에 너무 좋고, 나머지 뭐 짐들이 더 많다. 그럼 여기를 또 이렇게 활용하셔도, 창고처럼 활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세 번째 방까지 보여드렸고요. 우리 이제 주방을 한번 보실 거예요. 근데 여기는 거실하고 주방이 분리형이 되어 있습니다. 아까 보셨던 거실과 주방은 분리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주방 보시면 디귿자 형태의 주방 이렇게 보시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충분히 이쪽을 이제 식탁 공간으로 붙여서 써놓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식탁 길게 4인용, 6인용까지도 충분히 들어가 식탁 공간 나오고요. 여기는 냉장고 2대 정도는 들어가겠죠? 양문형 냉장고, 김치 냉장고, 충분한 냉장고 공간 나오고요. 이쪽에 이제 보시면 밥솥, 전자레인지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여기 3구, 여기 인덕션 들어가 있고요. 여기 환기구 위에 있고, 수납장 되어 있고, 요거 싱크홀도 굉장히 넓게 잘 빠졌고요. 그래서 거실과 주방이 분리되어 있는 걸 또 찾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저도 그런 걸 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 게 이렇게 되게 이 집의 또 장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집 이렇게, 욕실.
욕실 두 개라 그랬잖아요, 여러분. 욕실을 안 보여드렸어요. 메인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욕실이 넓었거든요. 이게 이제 현관 바로 앞에 들어오면 욕실이에요. 여기 지금 샤워 부스, 요 공간 따로 있고, 해바라기 샤워 이렇게 붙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면대, 변기 이렇게 다 있고, 여기는 이제 수건 정리함 이렇게 있어요. 욕실 까먹을 뻔해요. 욕실이 아까 크다고 그렇게 좋아해놓고. 그래서 욕실까지 보여드렸고요. 그럼 이따가 이제 마지막으로 몇 가지 포인트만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오늘 집 다 보여드렸는데요. 일단은 이 집에서에 대한 포인트를 몇 가지 짚고 넘어가 보면, 일단은 역세권, 더블 역세권에 위치한 아주 잘 빠진 30평대 아파트였고요. 일단 실입주금은 1억 5천으로 만나보실 수 있었습니다. 이 집이 더 궁금하시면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저와 함께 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전 다음 집에서 뵙겠습니다.